풋도 이제 여기 3.47부터 나야 되는 게 0.90 대 0.90이 또 풋에서 콜로 교차할 난 것도 있고, 그래서 마디부터 등가 마디 얘가 3.47부터 붕괴해줘야지 풋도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안 그러면 계속 여기 그 중간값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. 청산 콜은 중간값이 300에서 330에서 중간값이 저 풋에서 붕괴시나 보는 게 현명합니다. 중요 가격을 다 풋이 돌파해 있는 상태고 시가 있기 때문에 콜 반등을 이용해서 풋자리를 노려야지 맞는 겁니다. 그러니까 콜은 보려면 중간값이 300에서 맞춰서 붕괴시, 풋에서 붕괴시 그때나 보십시오. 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2.48 붕괴시는 청산 각오하시고 다시 콜이 가더라도 중간값 풋에서 붕괴시해도 됩니다. 이전에 3.47이나 3.82 붕괴시 들어온 사람들은 3.48 붕괴시는 올 청산 각오를 하세요. 일단은 풋은 시가 2, 콜은 시가 아래이기 때문에 다시 콜이 가려면 중간값이 풋에서 붕괴시에도 늦지 않아요. 2.48 붕괴시는 올 청산 딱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딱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. 중간값이 풋에서 붕괴시에 330에서 콜 대응, 풋 시가 붕괴, 그 다음에 콜은 3.59가 3.47 저가 대칭축 겸 풋은 3.59가 3.47 저가 대칭축 겸 중심가 붕괴시, 그렇게 딱 마음을 먹으셔야 돼. 한 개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풋은 콜이 3.47 붕괴해야 볼 수 있고, 콜은 아직도 중간값이 풋에서 붕괴시는 볼 수 있다. 하지만 아까 보셨듯이 자기 시가 돌파하고 붕괴시는 무조건 청산 각오로 들어가 버려라. 여기 자리 또한 콜에서 시가 돌파시면 무조건 중간값이 뭐 지면 돌아보면 안 되겠잖아요. 그렇게 보면서 장을 대응하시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오늘 장 리딩 일부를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오늘 또 명가의 리딩과 함께 했다면, 그리고 명가의 특급 매매 기법을 알았다면, 콜에서 중요가격 붕괴 시 풋을 대응해서 한 계약당 최소 300틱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. 명가에서는 매일 리딩 때 정확한 진입자리와 청산자리를 회원분들과 공유합니다. 그리고 또 특급 매매 기법, 중요 가격 생성 과정, 적용법까지도 총망라해서 특강을 합니다. 참여하시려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항상 성의껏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